지난 2019년 한 해 동안 충남 서천군에서 발생한 화재 건수가 전년보다 8.9%가량 감소했지만 화재로 인한 인명 재산 피해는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천소방서는 지난 7일 2019년 화재 발생 통계를 발표하고 화재 예방에 국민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화재 발생 통계에 따르면 2019년 서천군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102건으로 전년보다 10건 줄었습니다. 하지만 인명피해는 사망 5명 등 총 8명으로 2018년 3명보다 2.5배가량 급증한 것으로 집계됐고 인명피해가 늘어난 주 요인은 자살 방화로 인한 화재 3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재산 피해도 2018년 5억 9,300만 원보다 13% 상승한 6억 7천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 장소별로는 주거시설 36건, 비주거시설 23건, 차량 16건, 기타 16건, 임야 11건 순으로 발생했으며 화재 원인으로는 부주의가 55건, 전기적 요인 16건, 기계적 요인 14건, 방화 6건, 원인 미상 등 11건 순으로 발생했습니다.